좋아, 재밌어. 그렇게 좋아. 귀여워.
우빈아, 맘마 먹고 가자. 아, 귀여워. 아기, 머리 좀 예쁘게 해줘봐.
야, 문어 크기 장난 아니다, 진짜.
그래갖고,
진짜 커. 와.
음, 와,
알 터져? 땅이야?
양념 끝내줘.
양념이? 먹어.
대박이야. 맛있지? 냉동문어 아니고 생문어라서 되게 부드러워. 야들야들.
응? 맛있어? 네. 엄마 아직 안 돼요.
엄마 좋아.
응, 엄마 좋아. 오.
그 뭐? 나 가 뭐. 뜨거워.
우빈아, 우빈아, 바다 봐, 바다. 밖에 바다. 바다 대박인데, 오늘 날씨? 바다 보세요, 바다. 바다 안 볼 거야? 음, 차만 타면 맨날 잘라고 졸려가지고, 그치? 음, 귀여워, 웃어주세요. 바다가 이렇게 했는데 안 봐요? 우빈이 바다. 아, 우빈아, 사람도 엄청 많지? 처음 와보지, 이런데. 야, 이거 되게, 와, 진짜 대박이다. 나 아직 우빈이가 노, 너무 큰데? 와. 어, 좋아요. 아니, 우빈아! 옳지, 옳지, 우빈아! 옳지! 옳지, 잘하네. 잘한다, 잘한다. 우빈아! 너 기어다니는 게 제일 좋아? 다시 점프! 점프하자, 점프! 옳지, 아자! 폭죽도 터지고 위에. 아! 아! 와, 안녕! 우빈이 구경하세요. 와, 뒤에 뭐야. 귀여워. 나가자. 응.
귀여워. 아, 이렇게? 오, 진짜 커. 그니까. 태워주고 싶다, 우비도. 우와. 진짜 신기해. 와, 예쁘다. 아바타 같아, 아바타. 공풀장. 우빈아, 여기 어떻게 할 거야? 들어봐, 우빈아. 옳지.
위 파묻혀, 파묻혀.
아, 우빈 파묻혔어요. 아, 귀여워.
<laughs> 주마, 주마.
개우빈.
유빈아.
아, 그거 먹으면 안 돼.
파묻혔어, 아들.
개우빈.
음. 야, 좋다, 여기. 이거 봐.
개우빈.
아, 이뻐. 야, 차라리 애들이랑 어저께 여기, 여기 이런 데 왔으면 좋았, 좋을 뻔했다.
그러게.
어. 공놀이하고, 그치?
응. 아, 걔 뭐야, <laughs> 잘한 척하고. 아!
오! 바닥에 그림 나와, 그림. 일로 와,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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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야. 이거 봐도 건가, 이거? 아, 나 바닥 더럽다. 먹는 건 안 돼요.
음. 안녕해줘, 손 들어줘. <laughs>
와, 여기가 제일 핫한 데랬어.
어, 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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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다.
오. 진짜 바다 같아. 우와.
우빈아, 이거 봐. 아, 어떡해. 무서워. 아빠. <laughs> 좋아. 됐어. 신기하지, 우빈아? 어, 예쁘다. 색깔. 어, 예뻐. <laughs> 우빈아, 모자 썼네. 귀엽네. 모자 제대로 해봐, 모자. 아, 아 귀여워.
됐어?
어, 귀여워. 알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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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집에 가요, 이제. 수영하러 가자.
오, 여보. 동남아 같다, 동남아.
장난 아니야.
야, 씨. 따라라라. 여기 어디라고요?
풀빌라.
광이멀스테이.
야, 나 미쳤다, 진짜.
자기가 이제 그만 찍어, 자기. 좀 이따 찍어. 좀 이따 찍어.
찍는 거지?
너 진짜 잘 나와.
진짜?
어, 보여줘?
안녕. 오. 너무 좋다, 자기야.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야, 야, 카페 같아.
어, 카페 같다, 진짜.
야, 좋다.
잘 돼 있다.
음, 깔끔해.
야, 야, 오!
야, 테이블도.
장대도 뗄 수 있어?
아, 저거는 이제 추가.
아, 화장실 봐, 저기야. 오, 미쳤어!
음. 어, 욕실 잘 됐다, 욕실도.
어. 이야.
이렇게 샤워부스랑.
여기 봐. 짱이다.
야, 수영장. 와, 깊이가 좀 있는데?
이렇게 보면.
응.
어, 깊이 있다.
야, 좋다.
깨끗하다, 좋다. 어, 너무 좋다.
역시 다이빙 해도 되겠는데? 물 막 온도 만져봐. 온도 어때? 애기 놀 때?
아, 괜찮을 것 같아.
미지근해?
미, 어, 그냥 미지,
음. 아, 이 정도면, 어, 이 정도면 괜찮아.
밖에도 가보자.
음.
어, 관리 잘했다.
음. 아, 이게 열리는 거네.
미쳤다.
야, 오, 넓다. 왜 이렇게 넓어?
진짜 좋다.
응? 마당이.
와.
저기 슬, 슬리퍼 신어.
볼까?
좋다. 응?
와, 날씨 미쳤어.
와, 대박이다.
음. 좋다.
빨리 우비 잔도가 수영하자.
음. 뭐, 여기 뭐야? 자쿠지?
좀, 좀 작다.
자쿠지는, 어, 이거 추가 안 했어.
어. <gasps> 진짜 크다. 오, 진짜 커.
오, 오, 이야,
깊어? 들어가세요. 우빈이 준비 운동 해야지.
우, 우, 점프, 점프, 점프.
아빠랑 준비 운동. 점프, 김 점프, 점프.
어때? 웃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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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옳지. 여기 옆방에서 안 보여?
어때? 잘 나와?
됐어?
응.
어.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옳지.
가자. 슝, 슝, 슝.
아빠랑 가보세요.
선글라스, 선글라스 줄거 그랬나?
오, 어, 시원해.
야, 너무 싫어. 와.
그치, 눈, 눈부시지?
어.
닿는 게 낫지 않겠어?
아니, 저거 추가해주자.
수비해줄까?
뽀로로로, 뽀로로. 뭐야, 봐. 아, 귀여워. 아, 이뻐.
응. 옳지, 빵빵.
빵빵 비켜주세요. 오빈이가 나갑니다.
비켜주세요. 우비는 갑니다. 따르르르. 아, 귀여워.
엄마 안녕.
안녕. 아빠랑 놀다 오세요. 엄마는 수영복 입고 들어갈게요.
뽀로로로 뽀로로로.
빠르르르. 오, 깊다, 진짜.
우. 와, 저기 너무 좋아.
아, 진짜?
어, 장난 아니야.
아, 진짜?
어, 빨리 들어와.
알았어.
삼각대 수납 들어와.
아, 그랬어. 좋다, 깊다, 시원하다, 물. 딱 좋다.
어.
어, 그, 그늘막 된다. 옳지.
누나 너무 좋다. 이거 봐.
아, 너무 좋다, 우빈아.
슈. 갑니다. 엄마 갑니다.
일로 오세요. 엄마한테 오세요.
하나, 둘, 셋. 슈.
우,
<laughs> 야, 이거 좋다.
좋지, 우빈아, 발자.
그늘 봐.
그치? 어, 그나마 너무 좋다, 이거.
어.
없었, 우리 바다에서도 파도만 안 쳤으면 이게 딱이었는데, 애기들한테.
어. 야, 잘 샀다, 이거.
잘 샀다, 진짜. 트레이더스, 그치?
응. 야, 너무 좋다.
응? 즐거우신가요?
네.
이야. 들어가야 나도 이제.
너무 좋다, 자기야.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니야?
그니까. 진짜 좋다.
어.
애기도 잘 놀고, 바닷가도 훨씬 넓고.
아니, 다른 거보다 온도가, 물 온도가 애기들이 놀기 딱 좋아.
그니까, 우빈아! 아, 재밌어! 안녕! 재밌어!
오빈아, 이거 빠져.
아이고, 저 찍어줘. 우빈아!
아들.
선글라스 끼고 뭐해?
어.
안녕!
아, 이뻐.
아, 좋아.
아씨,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아기 천사님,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기 천사님, 아, 귀여워.
응?
아, 잘 살, 아, 손잡아줘.
아빠 손 잡아줘. 아빠 손 잡아주세요. 아, 이뻐.
옳지.
아유. 나가고, 나, 나가고 싶은 거 아니야?
아니, 더 있어야 돼.
탈출하고 싶은 거야?
아, 더워.
음, 좋아.
나 들어가야겠다. 신발 입을까, 우빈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응. 이제 좀 놀자.
그래, 보자.
응.
이제 우빈은 추우니까 그만할 거예요. 김우빈. 우빈아.
샤워했어요.
우빈 샤워했어요.
샤워.
이제 옷 입고 우빈이는 좀 잘 거예요. 엄마 아빠 치킨 먹게. 우빈 잘 놀았어? 다 벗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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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떨어진다. 조심해. 옷 입으세요, 김우빈 이제.
여보, 역시 물르라고서는 치킨을 먹어줘야지.
너무 좋다.
그치?
어. 자리 옮겨, 여기서 옮겨, 옮겨가지고.
응.
아기 자니까 빨리 먹고 수영하자.
레드 콤보.
시간 되면. 아니면 시간 안 되면 저녁에 밤에 수영하자. 어때?
그래? 너 너무 예쁘다 여기 자기야.
어차피 밤.
어, 진짜 완전 제주 느낌 난다.
장난 아니지?
응. 숙소가 예쁘네. 수영장도 이렇게 있고. 또 먹다가 바로 들어가는 거지.
다 뛰어들어.
응. 다행히 우리 우빈이가 잘 자줘서 시원하게 한잔 하자. 우리 애기 여기 자고 있어요.
<laughs> 캠. 어, 마, 마음에 들지.
여행할 때 이거 캠 가지고 오면 너무 좋은 것 같아. 그치? 아, 세탁, 세탁실.
야, 별거 없어.
응. 저기 뭐, 저기, 응.
집에 와서, 집에서 어차피 빨래.
이거 뭐냐? 이거 되게 리조트처럼 잘 해놨다.
그러니까, 일단.
아, 헬스장이다. 음. 여기도 이렇게 꾸며놨네. 쉴 수 있게.
뭔가 솔로지옥 연애 프로그램 이런 데 나왔을 것 같은 느낌이야.
약간 불멍하는 데인가 보다.
응.
자, 잠수 한번 해보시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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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오늘 저녁은 흑돼지 김치찜입니다. 야, 자기야, 끝내준다. 끝내줘. 야, 짬처리.
우빈아, 좀 잤으면 좋겠는데 지금 몇 시야?
아들, 우빈아, 엄마, 엄마 아빠 이제 김치찜에다가 한잔 할 건데 어떻게, 어떻게 자줄 수 있겠니?
불 좀. 자기 여기 찍, 여기 좀, 여기 좀 찍어봐. 육아 현실. 그 예뻤던 곳이 이렇게 지금 아기의 공간으로.
네, 아까 그 공간이 이렇게 <laughs> 변했습니다.
응. 난리다 난리.
예, 어쩔 수 없어요.
다 애기 거. 블루투스 스피커가 좋으면 뭐해? 키지를 못하는데.
그러니까
현실이다 현실. 진짜 현실.
우리 과연 오늘 육퇴를 할 수 있을까?
해야 최대한 몇 시야 지금?
어, 오늘 마지막 날인데.
아홉 시지.
어.
우빈아, 삼십 분만 자면 안 될까?
아, 이뻐. 우리 아들 쌩쌩한데, 쌩쌩해 지금.
아, 마마리 거야.
응?
쌩쌩이야 우빈아. 얼굴 안 보여줄 거야?
야, 야경이 자기야 밤, 밤인데 너무 예쁘지? 봐봐.
우빈아, 밖에 구경해봐. 여기. 모기들이 나와.
슝. 어, 근데 벌레가 많아서 애기 때문에 <coughs> 음, 밖에서 못 먹어.
벌레만 아니면 너무 예쁘네.
아쉽지만 오늘은 안에서 그냥 덥기도 덥고 모기도 많고 그래서.
응. 응. 너무 좋아 근데 여기 분위기. 일본 선술집 같아 약간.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딱 보면은 어, 약간 좀 우리가 좀 지저분해서 그렇긴 한데,
약간 좀 이게 화면이 안 담기긴 하는데. 맞아. 어쩔 수 없어. 치울 수가 없어 지금.
음. 분위기가 되게 좋아.
응.
아, 좋아. 먹어보자고. 네, 결국 육퇴는 실패했습니다. 우빈아, 엄마 아빠 밥 좀 먹을게. 놀고 있어. 엄마 아빠 맘마 먹고 올게.
안녕.
너 맘마 먹었지? 엄마 아빠 맘마 먹고 올게.
안녕.
여기 옆에 있을 거니까 아, 금방 먹고 올게. 음, 맛있겠다.
진짜 어제 나 어제 바베큐하고 남은 고기에 두부에 김치에.
그러니까. 야. 자, 제주도 왔으니까 한라산 한번 먹어줘야죠. 근데 여기가 숙소가 진짜 예뻐.
어, 그래도 예뻐. 우리가 너무 그, 맞아.
아니야, 깔끔해. 그리고 어, 그냥 고급스럽긴 해.
깔끔해. 응.
그치?
비쌀만해. 와우.
아, 좋다.
우와. 우와. 잠이 확 깬다. 안 잘 거야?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고.
저희는 오늘 마지막으로 그냥 이렇게 육퇴는 못했지만,
아홉 시 반? 몇 시야? 먹고 한 열두 시 안에 자는 걸로.
그치?
야, 열 시쯤 가겠지, 열 시 반 안에는.
응. 우리랑 같이 잘 것 같아, 우리.
그니까. 잘, 알았어, 알았어.
<laughs> 자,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우리도 안녕해야지. 안녕. 잘 자, 우빈아.